샤인머스켓 품질 넘어 품격을 위한 재배 매뉴얼 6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먼저 일손 절감형 꽃송이 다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송이 다듬기는 다들 알고 계시죠? 꽃송이 다듬기는 꽃피기 3에서 5일 전에 지베렐린을 처리하기 전에 꽃송이를 다듬어서 규격화된 포도가 생산될 수 있도록 하는 건데, 꽃송이 다듬기 할 때 꽃송이 크기는 3에서 4cm를 규정 4cm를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일손 절감형 꽃송이 다듬기는 무엇이냐? 일손 절감형 꽃송이 다듬기는 꽃피기 3에서 5일 전에 꽃송이 끝부분을 손으로 잡고 손으로 밀어서, 가위로 자르는 게 아니라 손으로 밀어서 꽃송이를 다듬어 주는 겁니다. 가위로 하는 것보다 한 시간상 한 70% 절감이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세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송이 길이는 품질과 밀접하므로 꽃송이 다듬기 할 때 중간중간 길이를 체크할 수 있도록 가위 등 청테이프로 표시함. 이거는 우리 보통 꽃송이 다듬기를 할 때 3cm를 해야겠다 해서 시작점은 3cm로 시작을 하는데, 막상 꽃송이 다듬기를 하다 보면 점점점 꽃송이가 좀 커집니다. 농가분들이 처음에 시작은 3, 4cm인데 가다 보면 막 5cm가 돼 있고 6cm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균일하게 꽃송이 다듬기를 할 수 있도록 가위에다가 3cm면 3cm, 4cm면 4cm 이렇게 표시를 해서 모든 포장이 균일하게 될 수 있도록, 균일하게 꽃송이 다듬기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청테이프로 표시를 해줘라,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 이거는 씨 없는 포도 생산할 때 꽃송이 다듬기 작업 시간입니다. 작업 시간은 보통 300평당 10시간, 생력형 꽃송이 다듬기라면 10시간이 걸리는데 관행으로 과일을 잘리면 25시간이 걸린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관행보다는 아까 손으로 이렇게 밀어서 꽃송이 다듬기를 할 때 훨씬 더 시간이 절감이 되고 소요 인력도 절감이 된다, 이런 내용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씨 없는 포도의 생산을 일손 절감형 꽃송이 다듬기의 모식도입니다. 이렇게 한 손으로는 꽃송이를 살짝 잡아주시고 아래쪽으로는 손가락으로 삭삭삭 밀어서 꽃송이를 깨끗이 다듬어 주시는 방법입니다. 기존 가위로 하시는 것이 뭐 좋긴 한데, 가위로 하셔도 좋긴 한데, 이게 시간상 이 꽃은 또 따뜻하게 되면 일시에 또 빨리빨리 빨리 피게 되므로 꽃송이 다듬기를 좀 더 빨리 균일하게 하기 위해서, 빠른 시간에 하기 위해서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불량한 꽃송이 대응법. 개화 전에 꽃송이 다듬기 할 때 꽃송이 끝부분이 칼국수처럼 납작하거나 두 갈래로 갈라진 꽃송이 및 크기가 작은 꽃송이, 갈라진 거 및 꽃송이가 작은 꽃송이의 대응 기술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기술이 무엇이냐? 꽃송이 끝부분이 갈라져 있으면 송이축과 가장 유사한 송이축을 남기고 다른 쪽은 잘라냄. 예, 이렇게 송이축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잘라주는 거죠. 하나만. 다음은 송이축이 납작한 꽃송이는 생장조영제 처리를 하면 포도알이 균일하게 착립하지 않으므로 납작한 부분까지 잘라내고 그 위쪽만 사용함. 이렇게 이게 너무 납작하게 돼 있다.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납작하게 붙어 있을 경우는 그 부분은 잘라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꽃송이 크기가 작아 이삭가지가 10개 미만, 이렇게 작은 것들, 이런 것들은 그냥 과감하게 잘라주시거나 상품 가치가 없으니 달아도 그냥 가정에서 소비를 해라, 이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 내용을 보면 뭐 그쵸? 이건 차선이고, 만약에 필요한 송이가 확보가 되지 않았으면 이렇게 두 갈래로 된 거나 뭐 이렇게 작은 것도 뭐 이렇게 사용을 하시겠죠. 그러나 원래는 좋은 포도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두 갈래로 되거나 이렇게 돼 있을 때는 과감하게 송이축을 잘라서 정상적인 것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보통 꽃송 신초에 한 송이의 꽃송이를 형성을 했다면, 한 송이를 단다면 이렇게 두 갈래로 되거나 비정상적으로 되는 경우가 좀 드뭅니다. 근데 보통 신초당 두 송이를 달기 위해서 수세를 강하게 한다는 목적하에 비료를 많이 과감하게 많이 쓰시는 분들이 보통 이렇게 이 비정상적인 꽃송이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도 계속 강조했듯이 그 세력을 강하게 한다, 이런 명목하에 비료를 가축분태비 등을 많이 써서 이렇게 꽃송이가 불량 꽃송이가 되지 않도록 비료량을 좀 줄여줘야 된다. 이 내용을 전제하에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꽃송이가 형성이 됐을 때는 잘라주거나 잘라주거나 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내용이 좀 충분하지 않네요. <laughs> 철결핍 증상 및 대응 기술. 세 가지가 자라는 5월 중하순경에 세 가지 윗부분의 어린잎이 노란색으로 변하고 심하면 포도알도 노란색으로 변한다. 증상이 심하지 않으면 7월 이후 잎색이 정상화되기도 하지만 당도는 낮고 신맛은 강해진다. 방지 대책은 황산철 6g을 미지근한 물 20리터에 녹인 후 피해나무에 10리터씩 3일 간격으로 2, 3회 토양에 주면 개선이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보통 철결핍 증상은 보통 가축분 퇴비를 많이 쓰신 분들에 한해서 종종 이런 철결핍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여섯 번째 시간 마치도록 하고요. 요 내용은 참고 영상을 덧붙여 놓을 테니까 참고 영상을 참고하셔서 꽃송이 다듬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샤인머스켓 품질 넘어 품격을 위한 재배 매뉴얼 여섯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듬기는 그동안 가위로 꽃송이의 줄기 하나하나를 잘라내던 방식 대신 꽃송이 윗부분 3cm를 남기고 손으로 한 번에 쉽고 빠르게 작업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작업 시기는 5월 중하순경, 포도꽃이 만개하기 3일에서 5일 전이 가장 좋습니다. 작업 방법은 포도 꽃송이 윗부분 3cm 정도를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의 검지와 중지 사이에 꽃송이를 낀 후 아래쪽으로 훑어내리면서 꽃송이의 지경을 제거하면 작업이 완료되는데요. 이는 기존 방법보다 10아르당 소요시간이 25시간에서 9시간으로 인력도 3명에서 1명으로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쉽고 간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 꽃송이 다듬기 기술. 하지만 몇 가지 유의할 점이 있는데요. 먼저 꽃송이 다듬기를 할 때 왼손으로 꽃송이 윗부분을 너무 강하게 잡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꽃송이를 반드시 3cm 정도만 남겨둬야 한다는 점인데요. 만약 4cm 이상 남기면 성숙기 때 송이 무게가 650에서 820g 정도가 돼 1차 생장조절제 처리 후에 송이 다듬기 할 때 노동력이 많이 소요됩니다. 따라서 반드시 3cm 정도만 남기고 꽃송이 다듬기를 합니다. 세 번째는 꽃송이 다듬기 작업을 하다 보면 중간에 점점 꽃송이 길이가 길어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따라서 전정 가위 등의 적정 길이를 표시해 수시로 확인하면서 작업하면 편리하고 정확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